지난 OCG 역사 2기 역사와 이어지는 3기 영상입니다. 2기 끝무렵 혁명과 드로우락이 죽고 비트덱들이 살아나는데요. 조금씩 안정화가 되면서 OCG 3기가 시작됩니다. 3기에 들어오면서 카드틀에 다시 한번 변화가 생기는데요. 일러스트 창은 축소되고 텍스트 창은 늘어났습니다. 코드 번호가 숫자 6자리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공수창이 밑으로 내려가 지금과 같은 틀이 성립됩니다. 5월 16일 새로운 지배자 발매. 마리크의 카드인 용암마신 라바골렘이 등장합니다. 현재까지도 채용될 정도로 높은 효율의 효과를 자랑합니다. 이 팩에는 영혼을 깎는 사령도 수록되는데요. 전투 내성과 배터리 효과까지 겸비한 범용 카드로 활약합니다. 이번 팩에서는 묘지기가 등장하는데요. 묘지기는 유희왕 최초의 테마라 할 수 있습니다. 왕가의 재물은 당시 상당한 파워의 한데스 카드였는데요. 필드에 네크로밸리만 있으면 상대패의 몬스터는 전멸이었습니다. 덱 덤핑 카드인 명추리 등장. 명추리의 등장 덕에 프랑켄 원턴킬 덱이 급부상하게 됩니다. 덕분에 프랑켄 원턴킬은 당당한 티어 반열에 등극하게 됩니다. 필드 마법 서치 카드인 테라포밍 등장. 훗날 금지를 먹는 돌연변이도 수록됩니다. 2002년 5월 21일 V점프 7호로 동봉으로 블레이드 나이트 등장. 블레이드 나이트는 우수한 필카로 자리매김하는데요. 뉴트가 제한을 먹은 시점이라 더욱 활발하게 쓰입니다. 한데스가 판치던 환경이라 효과 발동 조건도 더욱 쉬웠습니다. OCG 환경은 토마한, 드로우락, 프랑켄 원턴의 3강 체제였는데요. 블레이드 나이트의 등장으로 덱 파괴는 더욱 설 자리를 잃게 됩니다. 2002년 7월 18일 유니온의 강림 발매. 현재에도 활약 중인 군웅할거가 수록됩니다. 발매 당시보다는 뒤로 갈수록 진가를 발휘하는 카드였습니다. 마법판 사이코 쇼커인 매직 캔슬러도 수록됩니다. 이 매직 캔슬러를 주축으로 이른바 마지캔 덱이 탄생합니다. 마지캔은 티어권에는 못 들어가는 양민 덱이었는데요. 그래도 모든 메타비트의 조상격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2002년 9월 19일 흑마도의 패자 출시. 희대의 필수 카드 마도전사 브레이커가 등장합니다. 상대 카드 파괴로 이득을 보면서 몹을 남기는 사기 성능이었는데요. 뉴트, 블레이드 나이트 등 걸출한 하급 attacker의 상위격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채용률은 역대 최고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희대의 사기카드 마도 사이언티스트 등장. 3기 스타트 이후 첫 행성 파괴급 사기카드인데요. 나온 융합몹이 직접 공격만 안될 뿐이지 몬스터 공격은 가능했으며 무엇보다 한 턴에 한 번이 없었습니다. 이 점을 이용한 사이언 카타파 덱이 등장했는데요. 이 덱은 3기 후반에 1tier 성공kill 덱으로 군림하게 됩니다. 마도 사이언티스트는 지금까지 금지 상태인데요. 에라타 없이는 절대 풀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 팩에는 금지급 성능 카드가 한 장 더 등장하는데요. 바로 동족 감염 바이러스입니다. 동족 타겟 광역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1tier deck들도 제거 카드로 많이 채용하곤 했습니다. 이 카드는 10기가 되어서야 금지에서 제한으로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초마도 검사 블랙 파라딘도 수록되는데요. 티어 덱은 아니었지만 푸고령과 조합한 마한봉쇄 덱이 있었습니다.
아마조네스 테마 카드들도 최초 수록됩니다. 흑마도의 패자 출시 직후 환경은 작지 않은 변화가 생깁니다. 안 쓰면 손해였던 마도전사 브레이커는 만능 필카로 활약했으며 마도 사이언티스트는 그 존재만으로 환경을 어그러뜨렸습니다. 마인 다크벌터로 인해 토마하는 심각한 타격을 받게 됩니다. 마도 사이언티스트 겨우 한 장 때문에 토마하는 주춤하게 됩니다. 반대로 덱 스페이스가 널널했던 드로우락은 선택지가 넓었는데요. 신카드를 다수 투입한 드로우락은 꽤 유리한 입지를 가져갔습니다. 그러던 2002년 10월 4일 더 밸류어블 북 5가 발매되었는데요. 카드 2장이 수록되고 드물게 동봉 카드 모두가 실전성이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데블의 성역인데요. 효과가 별로 같아 보이지만 제약 없는 재물 마련은 최초였습니다. 덕분에 꽤나 높은 채용률을 보여줍니다. 또 한 장의 카드는 메탈 리플렉트 슬라임입니다. 함정 몬스터이며 3000이라는 높은 수비력을 자랑하는데요. 야타 까마귀로 때려야 하는 드로우락이 다소 경계하는 카드입니다. 2002년 11월 1일 캐릭터북 가이드 진리의 복음이 발매. 동봉 카드가 신기한 효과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우정이란 카드는 서로 악수를 하고 라이프를 똑같이 분배합니다. 결속은 우정을 서포트해주는 카드인데요. 직접적인 효과는 우정과 관련이 없습니다. 이런 의미 불명의 카드에 유저들은 어안이 벙벙했는데요. 흑마도의 패자의 여파가 계속되어 쉬어가는 타임으로 넘겼습니다. 2002년 11월 21일 가디언의 힘 발매. 2차원의 전사의 자매 시리즈인 2차원의 여전사가 수록됩니다. 2차원의 전사보다 좋아졌지만 환경에서 큰 활약은 하지 못합니다. 사상 최흉의 함정카드 스킬 드레인 등장. 지금까지도 널리 쓰이는 미친 성능의 효과인데요. 꾸준히 함정카드의 터줏대감으로 활약합니다. 방해꾼 트리오도 수록되었는데요. 이 카드를 주축으로 자마캔 덱이 성립하게 됩니다. 락 카드들과 번댐 카드로 킬을 내는 전략으로 티어에 급부상합니다. 나비의 단검 엘마도 수록되었는데요. 기어프리드와 조합한 최초의 무한루프 콤보가 탄생합니다. 왕립 마법 도서관을 이용한 one turn 엑조디아가 날뛰게 됩니다. 엘마 무한 콤보의 B플랜으로 화염의 프린세스 번댐킬도 있었습니다. 깨알같이 마경도사 리플렉트 바운더도 수록됩니다. 가디언의 힘 발매 이후 환경에도 변화가 생기는데요. 토마하는 눈에 띄게 쉐어에서 줄어듭니다. 자마켄과 엘마가 이들을 바짝 따라잡으며 위협하기 시작하는데요. 물론 드로우락과 프랑켄 원턴은 여전히 top tier를 달렸습니다. 2002년 12월 4일 유희왕 31권 동봉카드로 파라오의 심판 수록. 그렇게 충격의 2002년이 지나가고 2003년 1월 1일 새해 코나미가 금제를 발표합니다. 동족감염 바이러스와 마도전사 브레이커는 예상대로 제한을 먹고 마도 사이언티스트를 왜 제재를 안 했냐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단검의 제한으로 엘마 무한루프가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금제 직후 엘마 무한루프는 티어권에서 나가리 되었는데요. 토마하는 강제전이 존재로 더욱 약화되고 나머지는 현상 유지를 하며 tier권을 유지했습니다. 2003년 2월 20일 암흑마계의 위협 발매. 특수 승리 카드인 종언의 카운트다운 등장. 어려운 조건 때문에 환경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무덤으로의 동반도 여기에 수록되는데요. 이 카드는 한참 뒤에서야 빛을 보게 됩니다. 그 외에도 데몬이 테마로 등장하지만 별 영향은 없습니다. 장렬장갑도 수록되며 간간히 쓰였습니다. 전갈, 가시의 미네가 이 팩에 수록되는데요. 죽음의 덱 파괴 바이러스와 결합한 미네 바이러스 덱이 탄생합니다. 그리고 스쿠요미 또한 수록되는데요. 처음에 주목받지 못하지만 점점 재평가를 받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환경에 영향은 없으나 포텐셜이 있는 팩이란 평입니다. 2003년 4월 10일 코나미가 금제 발표를 합니다. 채용률이 급격히 늘어난 뱀파이어 로드가 제한을 먹는데요. 제재 완화 위주의 금제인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은 날에 리미티드 에디션 5가 발매하고 2003년 4월 24일 혼돈을 제어하는 자 발매. OCG 3기 환경을 제대로 망친 흉악한 팩인데요. 카오스 솔저 개벽 등장. 말도 안되는 고성능 카드로서 파워 인플레이션을 뒤집어 놨는데요. 기존 티어 게임을 싸그리 무시해버리는 파워를 가졌습니다. 문제는 이 카드 하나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카오스 몬스터인 카오스 소서러도 등장합니다. 소서러 또한 특수 소환 효과와 몬스터 제외 효과를 달고 있습니다. 소서러도 엄청난 사기 성능이었지만 바로 활약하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카드조차도 상회하는 카드가 등장하는데요. 바로 카오스 엠페러 드래곤 종언입니다. 쉬운 소환 조건과 필드 클린 효과는 정말 어마무시했는데요. 심지어 한 턴에 한 번도 없어서 정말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야타까마귀와의 궁합도 아주 좋았는데요. 두 장의 시너지로 더욱 역겨운 드로우락이 형성됩니다. 분노 유인원도 등장하는데요. 카오스에 가려졌지만 명실상부 당대 최고 하급 attacker였습니다. 타점이 수시로 변하는 카오스 네크로맨서와 붉은 마수 다이자 등장. 둘 다 예능의 영역이지만 그래도 포텐은 있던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혼돈을 제어하는 자 발매 후 환경은 대각변이 일어납니다. 카오스 덱이 등장하고 곧바로 top tier로 군림하게 됩니다. 소마하는 tier권에서 완전히 아웃돼버립니다. 드로우락은 사실상 카오스에게 흡수되어 인수합병을 당하고요. 프랑켄 원터는 카오스 덱의 존재 자체로 인해 도태됩니다. 자마켄은 그나마 환경 구석에서나마 살아남습니다. 카오스를 채용하지 않은 구스텝 덱이 시도됐지만 어림없었습니다. 이처럼 카오스는 OCG 환경을 개박살냅니다. 또 당대 최고 카드들이 광암 카드였기에 더더욱 활개를 치는데요. 이때는 그야말로 카오스가 지배하는 세상이었습니다. 2003년 5월 22일 스트럭처 덱 유희편 볼륨2 발매. 2003년 7월 1일 코나미의 금제 발표가 이어집니다. 놀랍게도 단 한 장의 카드만 제재를 먹게 되는데요. 바로 카오스 엠페러 드래곤입니다. 종언은 태어난 지 3달도 안 돼서 제한을 바로 먹었습니다.
개벽은 왜 안 먹이냐는 의견이 다수였지만 그건 코나미가... 카오스는 금제를 맞았지만 여전히 굳건했습니다. 2003년 7월 17일 암흑의 침략자 발매. 혼돈의 흑마술사가 등장합니다. 혼돈의 흑마술사는 카오스 덱에 투입되어 더욱 강하게 만드는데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차원융합도 등장하여 혼돈의 흑마술사와 연계를 하는데요. 차원융합, 혼흑, 차원융합으로 무한 콤보를 쓰기도 했습니다. 범용카드로 강제탈출장치, 대지분쇄, 셀비지도 등장하게 됩니다. 암흑의 만티코어 또한 수록되는데요. 동일 카드 두 장만 있으면 무한루프가 가능했습니다. 이걸 이용한 생환 엑조디아가 다시 부활했습니다. 이 콤보를 이용한 현명덱도 다시금 tier권에 복귀하게 됩니다. 암흑의 침략자 발매 직후 환경에도 변화가 생기는데요. 자마케는 파워 밸런스를 이겨내지 못하고 tier권에서 박탈당하고 엑조디아는 만티코어를 등에 업고 금에 환영을 하게 됩니다. 그런 엑조디아의 적수로 사이언 카타파도 tier권에 등장하고 카오스가 압도적인 파워로 찍어 누르는 느낌이라면 나머지 둘은 상대가 깽판을 치기 전에 빨리 끝내는 전술이었습니다. 카오스는 종언 제한으로 타격을 입긴커녕 더욱 위세를 떨쳤는데요. 혼돈의 흑마술사까지 투입된 완성형 덱으로 top tier에 군림합니다. 2003년 8월 7일 스트럭처 덱 조노우치 편 볼륨2 발매. 여기에 신규로 수록된 어리석은 매장이 환경에 영향을 주는데요. 만티코어 엑조가 가장 수혜를 받습니다. 덱 파괴 또한 극적으로 부활하게 되는데요. 현명처럼 마큐라를 묻으며 boosting을 하는 전략을 쓰기도 했습니다. 2003년 8월 10일 유희왕 월드 챔피언십 첫 개최. 1위는 의외로 토마한이 차지하게 됩니다. 결승 상대도 한데스 덱이라 어느 쪽이 선점하냐의 싸움이었는데요. 세 판의 접전 끝에 홍콩 선수의 토마한이 우승하게 됩니다. 월챔이 끝나고 2003년 9월 19일 밸류어블북 6가 발매되는데요. 흉악한 함정카드 제육감이 등장합니다. 완전 망가져 있는 카드 취급을 받으며 유저들은 가불기로 쓰게 되며 특히 현명덱에서 대활약을 합니다. 제육감이 나오고 환경권의 현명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그에 대한 낙수 효과로 덱 파괴 또한 환경권에 재등장합니다. 제육감의 수혜를 못 받은 엑조디아와 카타파는 현상 유지만 합니다. 물론 카오스는 딴 덱이 세지든 말든 top의 자리를 비켜주지 않습니다. 2003년 10월 15일 코나미의 어김없는 금제 발표. 개벽, 혼흑, 마도 사이언티스트가 제한을 먹게 됩니다. 사실 유저들이 예상했던 제재였는데요. 세 장의 키 카드 모두 제한을 먹은 카오스는 확실한 타격을 받습니다. 카타파 또한 상당한 타격을 입게 되는데요. 키 카드인 혼흑과 사이언티스트가 제한이라서 힘이 엄청 빠집니다. 만티코어, 메타모르포트가 준제한을 먹게 됩니다. 엑조디아는 만티코어의 제재로 약간의 타격을 받았는데요. 여전히 환경권에선 생존했고 망해버린 카타파를 나가리 시킵니다.
반면 덱 파괴는 메타모르포트가 제한에서 준제한으로 완화되어서 꽤나 숨통이 트였습니다. 카오스가 한풀 꺾이고 어느정도 밸런스가 맞아가는 순간입니다. 2003년 11월 20일 성공의 성역 발매. 새로운 테마인 대행자가 등장합니다. 대왕 시리즈인 번개제왕 자보로그도 수록됩니다. 메타에 가장 영향을 끼친 카드는 몬스터 게이트입니다. 데블의 성역과 연계해 사이언 카타파에 운용되는데요. 덕분에 사이언 카타파는 금제 타격을 이겨내고 tier권에 복귀합니다. 2003년 12월 11일 스트럭처 덱 카이바 편 볼륨2가 발매되고 수축이 여기에 수록됩니다. 공격력을 절반으로 하는 효과 덕에 토마한에 요긴하게 쓰였습니다. 2003년 12월 20일 점프 페스타 2004 개최. 프리미엄 팩 6를 선행 발매하게 됩니다. 이 팩에서 마슈마론이 탄생하게 되고 또한 실드 크래쉬, 야타까마귀의 유해도 수록됩니다. 2003년이 저물고 2004년이 되면서 유희왕은 6년차에 접어듭니다. 2004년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 익스퍼트 3가 출시, DD 어세일런트가 수록됩니다. 2차원의 전사, 여전사와 함께 차원참 덱을 탄생시킵니다. 차원참은 특유의 재해 비트로 카오스를 다소 엿먹이는데요. 경계 조건인 묘지의 광함을 모으지 못하게 하는 전략을 구사합니다. 2004년 2월 26일 파라오의 유산이 발매합니다. 이 팩에는 늪지의 마신왕, 레벨 제한 B구역이 수록됩니다. 레벨 제한 B구역은 당시 상당한 락카드였습니다. 배틀을 중요시하던 당시 환경에 정통한 카드라 할 수 있습니다. 환경에 가장 영향을 미쳤던 카드는 바로 심연의 암살자인데요. 특유의 유틸성 있는 효과로 유저들의 호응을 얻습니다. 신전의 수호자 또한 등장하는데요. 드로우락이라는 당시에도 꽤 강력한 효과를 가졌는데요. 물론 단독으로는 운용하기 어려워 전용 덱을 개발하게 됩니다. 바로 신전 한데스입니다. 신전 한데스는 메타모르포트 등 boosting 카드를 활용합니다. 파츠만 모이면 강력했지만 성공률이 그닥 높진 않았습니다. OCG의 밸런스는 점점 산으로 가게 됩니다. 2004년 3월 1일 코나미는 고심 끝에 결단을 내립니다. OCG 최초로 금지를, 그것도 10장이나 먹입니다. 하나같이 카드 한 장의 파워가 너무 강력한 카드들이었습니다. 첫 금지 제재 후 환경권 필수 카드 다수가 자리를 비우게 됩니다. 현명은 환경에서 사라지고 미네바이러스가 비집고 올라옵니다. 여담으로 토마한이 미네바이러스와 상성이 좋았습니다. 물론 이때 토마한은 tier권이 아니었지만요. 카오스는 다소 기세가 눌리고 카타파가 왕좌를 잡은 상황입니다. 2004년 3월 25일 스트럭처 마리크 편이 발매합니다. 신규 카드로 마법돌의 채굴과 사신의 대재해가 수록됩니다. 특히 마법돌의 채굴은 콤보덱에서 큰 활약을 하게 됩니다. 그 후 환경권에는 심연자 원턴킬이 등장합니다. 이 덱은 심연의 암살자의 무한루프로 콤보킬을 하는 덱이었는데요. 비트다운 계열에선 미네바이러스가 다른 덱들을 압도했습니다. 그렇게 환경을 휘젓고 다닌 카오스도 슬슬 뒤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 외에 토마한, 자마켄, 신전 한데스 등이 하위 tier에 맴도는데요. 여전히 쓰레기 게임 취급을 받는 OCG였지만 카오스가 meta를 지배할 때보다는 나아진 실정입니다. 이렇게 혼돈의 3기도 끝이 나게 됩니다. 유희왕 OCG 역사 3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